오, 어, 형님.
이런 소리가 나면 안 돼.
너무 무거운데?
이게 패드가 틱틱 뛰잖아.
아, 너무 무거워, 형님.
아,
진짜로. 아, 왜, 왜 이래요, 형님?
무거운 게 아니고 아파서 그래, 다리가.
아, 이게 왜.
그래야 다, 그래야 그러니까 얘가 계속 이렇게 잡, 잡히고 있는 거야. 어, 진짜. 아,
아, 왜 저도 진짜 이게, 얘가 마음에 안 들어요. 얘가 마음에 안 들어요, 형님.
아니 두 개 하고 그만.
아, 잠깐만요. 잠깐만, 진짜 잠깐만. 진짜, 잠깐만요. 진짜 잠깐만. 진짜 이상해.
넷, 그렇지. 오케이. 그러니까 여러분, 이게 거짓말인 게 벌써 들통이 나는 게 아까 사십 파운드로 하고 지금 팔십오 파운드 거의 두 배를 올렸는데 열다섯 개 그냥 한 번에 스트레이트 차봤어요. 근데 아까 사십 파운드로 세 개 차고 어 형님, 다섯 개 차고 어 형님, 어, 저 다리가 막 이상해요. 이러면서 막, 막 치고 막 자해하고 난리를 쳤는데 거짓은 대답 보면 압니다. 연, 연기 연습만 해와가지고 말이야. <laughs> 아니 왜 자꾸 주먹으로 거기 치는 거야?